느껴봐 리듬 속에 있잖아 있어 어찌 고림 이라고 yeah, 심장이 뛰는 이 순간 빛나는 별들 사이로 와 모두 함께 리듬 타고 춤을 춰봐 멈추지 마. 넌 나와 함께 오늘 밤을 불태워 나를 불태워 We must 가슴을 채워 넘어가 우리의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여기와 우리 춤춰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여기와 우리 춤춰. 천벌대가리 써라 그든 말이 이건 새끼 눈다리 가려서라 다 사랑은 받은 거 멈춰 기억해 우리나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여기와 우리 춤춰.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두리두리 두리두리 두두 여기와 우리 춤춰. 야 낮에 책이를 못해 발생백이 저길다 영영 열려 훨씬 벗겨 너를 감도 오르는 이와 함께 춤추다 저물은 것을 바란다 지치 내게도 깨잡아줘.
아, 저는 지금 오늘 날씨가 잔뜩 흐리고 오늘 아침까지 비가 엄청 왔는데 지금 이번 주말에 지난주 목요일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어, 집에만 있기가 조금 근질근질 돼서 라이딩을 나왔어요. 근데 비가 언제 쏟아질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잔뜩 흐려가지고. 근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간혹 소나기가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저는 어, 담양으로 해서 어, 좌심제를 넘어서 백양사로 해가지고 한재골로 해가지고 복귀하는 코스로 지금 출발했거든요. 한 거리로 보면 한 칠십여 킬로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도 비 안 맞고 다녀왔으면 좋겠어요. 이거 최근에 작업 때문에 이쪽에 있더니 옮겨놨구나. 날씨가 있잖아요. 어제, 어제까지도 어, 엄청 후덥지근하고 그랬거든요. 그게 어제 밤에 우리 지역에 정전이 돼가지고 내가 밤에 나가서 어, 바람을 쐬보니까 어, 진짜 시원해요. 그 어제 밤에는 에어컨도 선풍기도 안 틀고 아주 잘 잤거든요. 그렇게 날씨가 여름은 생전 안 갈 것 같이 덥더만은 진짜 상쾌합니다. 오늘 아침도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지만 엄청 날씨가 어, 비가 오고 했기 때문에 후덥지근한 날씨인데도 바람은 좀 시원스러워요. 이제 라이딩의 계절이 왔죠. 그런데 저는 이제 오늘 라이딩을 하고 나면은 어, 농장 수확기가 돌아왔기 때문에 조금은 개인 시간 내기가 좀 어려워요. 라이딩 하기도 쉽지가 않고. 아, 금년 여름 진짜 아, 대단한 여름이었죠. 너무 힘들었어요. 야, 야, 나무가 벌레가 다 먹었네. 이거 뽕나무. 뽕나무가 이게 아주 벌레가 얼마나 다 먹어냈는지 가지만 앙상하네. 날씨가 잔뜩 흐려가지고 주변에 있는 산들이 하나도 안 보여요. 저쪽에는 무등산이 훤히 보이는 곳인데 무등산도 전혀 안 보이고, 언제 비가 쏟아져도 이상할 게 전혀 없는 그런 날입니다. 아, 벼가 아주 진짜 노랗게 익어갑니다. 아, 담양 쪽에 있는 대나무숲 자전거 길인데요. 어, 영산강을 다녀보신 분들은 이곳을 무조건 통과해야 되죠. 아, 시원합니다. 아, 이런 데서 냄새가 납니다. 이게 우막이거든요. 소, 돼지, 닭 이런 키우는 우막들입니다. 그래서 냄새가 무지하게 나요. 아, 담양 죽록원 쪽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을까? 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는 이렇게 영산강 종주를 하는 라이더들에게 필요한 담양군 자전거 터널이 있어요. 그런데 어, 지금은 오늘은 휴일이라 문을, 여기는 화장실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어, 물도 이렇게 돼 있고, 먼지털이, 그 다음에 자전거 거치대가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아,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곳에서 활용을 해도 좋겠죠? 아이고, 이게 바심재 정상이 지금 거의 다 와갔는데 빡세죠? 아, 아, 여기는 바, 바심재 터널인데요. 아, 제가 지금 바심재 여기를 한 일 년, 한 일 년 전에 여기를 통과했던 것 같아요. 아, 야, 야, 저기는 저게 무슨 꽃일까? 아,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이런 건물이 없었는데, 이런 건물이 없었는데 뭐라고 생겼다. 어, 끌통이라는 찻집은 지금도 그대로 있고, 끌통. 이게 전라도 사투리로 끌통이라는 것이 어, 표준어로 얘기하면은 괴목이죠, 괴목. 괴목 같은 나무를 끌통이라고 그럽니다. 저는 지금 여기 백양사 입구인데요. 백양사로 들어가지 않고 저는 바로 장성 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래요. 지난번에 어, 한번 들렸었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어, 단풍 절기 때 한번 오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아, 진짜 여기는 가로수가요. 이게 단풍나무 가로수인데 기가 막히네. 아, 참, 이쪽이 진짜 자전거 타기 좋은 길이에요. 어, 이게 공도인데 위 이쪽에 사 차선 자동차 전용도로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엄청 편해요. 아직 단풍철은 아닌데도 이제 살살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와, 좋다. 이제 이게 한, 한 달이 안 되겠죠. 앞으로, 아, 한 이 주, 삼 주 있으면은 단풍이 싹 들겠네요. 이, 삼 주 있으면은. 아, 근데 이게 벚꽃나무는, 아, 이미 낙엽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원래 벚꽃나무는 이파리가 여름부터 떨어지잖아요. 바람 불면 떨어지고. 그래도 봄에 예쁜 꽃으로 우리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었으니까 이제, 아, 얘 생명은 다 했죠. 고마워. 이제 단풍나무는 그동안 새파랗게, 어, 사람에게 즐거움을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가을에 또 시작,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고요. 아, 저 외국인이 지금 한재골 쪽에서 넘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광주 쪽에서 한재골 넘어서 장성을 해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장성 읍내 쪽으로 가는데 자전거 도로로 들어왔어요. 이곳은 제가 얼마 전에도 어, 다녀간 곳이고 자주 오는 곳이에요, 이곳은. 아, 이게 장성 황룡강 꽃축제가 아마 시월 오일부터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축제 준비들을 하고 있는데 오늘 휴일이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어, 산책 겸 해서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시월 오일이면 이제 일주일, 일주일 다음 주, 어, 그 다음 주구나. 그러니까 연휴 때 축제를 하는가 봐요. 근데 꽃이 아직 거의 안 피었어요. 예. 오늘처럼 늘 내 곁에. 아, 꽃 많이 폈다. 여기는 많이 폈네. 그런데 꽃 축제라고는 하는데 꽃은 별로 없네. 여기서 뭐,
그림자 내리고 의심이 생겨도 우리 사랑의 빛으로 길을 밝혀. 모든 시련을 넘어서 우리의 사랑 빛나. 손을 잡고 함께 경계를 넘어 빛나. 없음 없음 의심이 can't better bear. The risk of the end so sad sad
어, 아직은 뭐 특별히 볼 게 없네. 이게 자전거 길하고 사람 다니는 길하고 구분이 되어 있는데도 죄다 사람들이 자전거 길로 나와버리니까 다니기가 조금 불편하네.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
비가 와요. 비가 오기 때문에 이제 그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장성에서 광주로 넘어오는 와곡제입니다. 오, 아, 좀 쉬었다 가자. 이거는 단감이고 이건 대봉인데 우리 감도 이런데 지금 아직 익으려면은 꽤 남았네. 아, 오늘 내가 지금 비 안 맞으라는 뭐 운이 있는가. 아까 담양에, 담양 쪽에 내가 들어섰을 때 무등산 쪽하고 창평 쪽에 비가 왔었는데 그걸 또 멀리하고 장성으로 넘어오니까 비가 안 오더니 없더니 또 이게 광주 쪽에 들어오니까 저기 장성 담양 쪽에 비가 엄청 오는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저, 저 시커먼 지금 밑에는 뿌옇고.